13차시 건강정보 데이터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다루어왔던 이 건강정보 dataset 이외에 다른 주제의 데이터를 다루어 보면서 그동안 익히셨던 R에 관련된 여러 가지 분석 스킬들을 종합적으로 또 선별적으로 적용해서 응용력을 배가하는 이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분석과제 모델링과 기본 탐색 관련해서 살펴봅니다. 자, 준비된 데이터는 위스콘신 대학에서 공개한 유방암 진단 데이터입니다. 통상적으로 통계학이나 머신러닝, 딥러닝 시간에 학습 목적으로 다루는 데이터들 중에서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죠. 이 데이터도 그 데이터의 일환이고요. 환자들의 그 특정 부위에서 관찰되는 어떤 그 세포 덩어리, 종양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그 종양에 대한 어떤 특성들을 이렇게 조사를 했고요. 그 특성에 따라서 암 환자다 아니냐를 이렇게 판정한 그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계학에서 연구는 이 판정을 했을 때 양성 환자와 악성으로 판정된 집단이 있는 거죠. 어떤 세포를 관찰했더니 요거는 양성이다, 요거는 악성이다. 자, 양성과 악성 개념을 참 정의할 필요성이 좀 있는데요. 우리가 음성하고 보통 양성이란 개념이 있죠. 어떤 증상이나 징후가 관찰이 된다. 그걸 양성이라고 보통 얘기하고요. 또 그런 징후가 없이 깨끗하다. 이걸 음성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 경우는 양성하고 악성이기 때문에 어떤 깨끗한 세포가 아니고 상태가 아니고 어떤 종양이 관찰이 되긴 되는데, 이게 우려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는 것이 양성이에요. 그냥 뭐 정기적으로 이렇게 검진을 내원하면 되는 정도라든가 아니면 뭐 간단한 약물 치료라든가. 근데 악성은 좀 정도에 따라 바로 외과적인 수술을 이렇게 받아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대비되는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양성 환자와 악성 환자들을 구별하는 그 기준이 무엇일까? 보통 통계학에서는 그렇게 접근을 하죠. 양성 환자와 악성 환자, 흔히 이제 남성과 여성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분석할 때 하는 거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머신러닝에서는 요 데이터를 학습을 해가지고 어떤 환자가 내원했을 때 기존의 요러이러한 세포들의 특성일 때 양성 환자였다, 음성 환자였다 이렇게 학습을 해놓죠. 그래서 새로운 환자가 내원하게 되면 그 환자의 세포 상태를 측정을 해서 그 값을 여기다 집어넣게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학습했던 그런 규칙하고 비교해서 이 사람은 양성 환자다, 악성 환자라는 거를 판별하는, 분류하는 이런 예측 모형으로도 머신러닝, 딥러닝에서는 쓰죠. 저희 과정에서는 이 판정 결과 양성 환자와 악성 환자 간에 어떠어떠한 세포적인 특성 차이가 있는지 이렇게 한번 분석하는 내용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포 특성은 1점부터 10점까지 측정이 되어 있고요. 이게 스케일링이 돼 있는 상태로 공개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세포마다 어떤 건 두께, 어떤 건 균일성, 어떤 건 색상, 어떤 건 부착력, 개념도 다르고 측정 단위가 다르겠죠. 물리적인. 그래서 이런 이제 단위가 다르고 범위가 좀 이질적일 때 스케일링에서 분석하면 동일한 조건에서 변수의 어떤 움직임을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스케일링이 한번 처리가 돼서 공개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 차시 첫 번째 시간에서는 실제 그 가설 검증이나 이런 측면보다도 기본적인 탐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dataset은 UC 어바인 대학교 사이트에 좀 머신러닝 제공 사이트에 접속하셔서요. 여기 이렇게 검색 메뉴가 있습니다. 검색 메뉴에 뭐 breast cancer라든가 위스콘신이라고 입력하시면은 그 링크를 좀 만나실 수가 있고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오리지널 암 진단 dataset 이 페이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오리지널용이 한 92년도에 공개된 게 있고요. 추가적으로 95년도에 조금 데이터 개수를 좀 늘려서 다시 공개한 게 있습니다. 어떤 걸 쓰셔도 관련은 없는데 변수의 종류라든가 레코드의 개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신경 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 폴더라는 걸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가능한 이 메뉴를 만나실 수 있고요. 그 중에 저희가 초점이 되는 dataset이 여기 breast cancer 위스콘신 데이터라는 이 친구죠.
그래서 저 친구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지금 내용이 보입니다. 그러면 header가 없고 중간중간에 물음표로 결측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내용을 그냥 마우스로 복사해서 여러분이 메모장에 붙여넣거나 엑셀에 붙여넣어서 파일을 만드신 다음에 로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직접 이 URL 주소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요. 클릭했을 때 이 페이지가 열리면서 URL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URL을 기반으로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 이어지는 내용에서는요. 실제 이제 요 UC 어바인 사이트에 이렇게 접속할 수 있고요. 브라우저 URL로. 그리고 해당 주소 정보가 좀 길기 때문에 두 개로 좀 나눴습니다. 그래서 해당 그 UC 어바인 사이트 주소를 일단 먼저 이쪽에 이렇게 저장을 했고요. 그다음에 실제 이제 해당 주제 데이터가 있는 그 주제명을 분리해서 저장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콘솔 창에 화면이 너무 길게 이제 코딩하기가 좀 어려워서 별도로 이렇게 분리해서 문자열 데이터로 저장을 했고요. 두 개를 결합하면 결국엔 아까 보여드렸던 요 URL입니다. 요 URL. 요게 지금 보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화면은 어떤 거냐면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R에서 제공하는 패키지들에 대해서 필요할 때마다 install 하시고 그때그때 라이브러리로 메모리에 로딩 하셨는데 조금 불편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한 번에 필요한 패키지를 install하고 또 필요한 패키지들을 자동으로 메모리에 로딩하는 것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필요한 그 패키지 목록을 문자열 데이터로 이렇게 저장을 좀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요 pkg라는 요 변수에 들어있는 패키지의 어떤 이름들을 그 다음에 좀 어떻게 활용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이 중에서 이미 여러분들 PC에 설치되어 있는 게 어떤 건지 체크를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pkg에 들어있는 문자열 데이터 중에서 대괄호가 왔기 때문에 어떤 그 indexing, 조건 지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분적으로 어떤 작업을 하겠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시면 installed packages라는 요 일종의 함수죠. 괄호가 왔으니까. 요걸 단독으로 실행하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여러분들 PC에 설치되어 있는 패키지 목록들이 수십 개, 수백 개 튀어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패키지 목록들의 이름 중에서 혹시 요 내가 지금 원하는 요 이름들이 퍼센트 in 연산자 들어 있는지 없는지를 비교하는 구문이죠. 이렇게 조건 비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비교해서 여기 느낌표가 있기 때문에 있지 않은 거를 찾아달라는 뜻이에요. 예, 들어있지 않은 거. 예, 그거를 이렇게 new package라는 객체의 그 이름을 예, 그러니까 여기 위에 readr부터 두바이라는 패키지 중에서 내 PC에 설치되어 있는 installed packages 하고 비교해서 이름을 예, 일치하지 않는 것만 새롭게 new package에 이렇게 만들고 예, 그럼 그거에 따라서 예, 저희가 이 부분에 넣어가지고요. 그 길이만큼 예, install을 좀 하는 예, 이런 좀 진행입니다. 예, 그래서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예, 설치를 좀 해달라는 얘기고 예, 그리고 나서 예, 설치될 때 여기 dependency 옵션이 있는데요. 예, 요게 있으면 연관된 다른 예, 그 패키지들도 같이 좀 묶어서 예, 설치를 같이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메모리로 이제 로딩할 때 우리가 이 require라는 함수도 많이 씁니다. 라이브러리 괄호 안에 패키지명 또는 require 괄호 안에 패키지명을 쓰는데 이 require명은 제대로 정상적으로 로딩이 되면 true false를 좀 안 내줘요. 네, 그래서 요 pkg에 들어있는 예, 그러니까 여기 좀 위에 있는 요 내가 메모리를 로딩해서 쓰고 싶어하는 예, 그 패키지 목록에 대해서 하나씩 여기 require 함수에 넣어서 예, 로딩을 순차적으로 해달라 이 뜻입니다. sapply가 그런 기능이 있잖아요. 어떤 객체에 들어있는 내용을 이 함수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적용해 달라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 suppress messages라는 함수는 우리가 패키지를 로딩할 때 왜 콘솔 창에 조금 지저분하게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 그런 걸 가급적이면 좀 생략해주는 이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다 진행이 되면 그러니까 요 코드만 실행하시면은 일일이 install.packages라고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또 라이브러리 패키지명, 라이브러리 패키지명 하지 않아도 예, 원하는 패키지들을 예, 설치도 해주고 예, 그리고 한꺼번에 메모리로 예, 로딩을 좀 해줍니다. 자, 데이터 파일을 이제 로딩하실 때는 read.csv라든가 최신 패키지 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예, 어떤 방식이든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제 여기 파일 자리에 URL을 넣어야 되겠죠. URL. 네. 우리가 직접 해당 파일을 다운받으셔가지고 로딩하셔도 되고 예, URL을 지정해서 하시면 예, 인터넷상에서 온라인으로 로딩이 됩니다. 헤더가 둘 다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read.csv나 read.table에서는 v라는 계열의 임시 변수를 만들어 주고요. 예, readr 패키지의 read_delimit라는 함수에서는 x 시리즈로 임시 변수를 이렇게 만들어 주죠. 예, 그래서 11개 변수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첫 번째 변수는 이제 ID고요. 2번부터 10번까지가 세포 특성, 그리고 11번이 판정 결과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어지는 내용은 해당되는 dataset을 가지고 그대로 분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UC 어바인 사이트에 가시면은 이 코딩 북이 있어요. 그 변수가 어떠어떠한 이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게 나와 있죠. 그래서 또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일반 그 분석 서적이나 구글에서 위스콘신 그 유방암 dataset 이렇게 이제 아마 검색하시면 이런 설명 같은 것들을 좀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름으로 일단 좀 간단하게 제가 좀 정리해서 작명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my라는 데이터로 아까 로딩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름이 이런 걸로 이렇게 좀 대체해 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column은 제외를 했어요. ID는 분석에 직접적으로 불필요하기 때문에 제외를 해서 my라는 dataset에는 이제 이런 상태입니다. 10개 변수 699개의 관찰치가 있다. 10개 변수 중에 1번부터 9번까지는 세포 특성, 그리고 나머지 10번째가 이제 집단 변수죠. 범주형 데이터로 양성 환자다, 악성 환자다, 이런 내용들이 있네요. 기술 통계를 뭐 저절로 우리가 스텝상 그 다음 단계는 데이터가 잘 준비됐기 때문에 기술 통계 분석으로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스케일링이 돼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크게 뭐 노이즈가 있다고 볼 수는 없죠. 다 1번부터 10점 사이로 이렇게 측정이 좀 돼 있고요. 다만 이제 여기 bare nuclei라는 요 뭐 변수, 여기서만 좀 결측치가 있기 때문에 이따 전처리 대목에서 결측치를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 통계 분석을 이제 좀 상세하게 전용 패키지 같은 거 기억나시잖아요. 그래서 psych 패키지하고 HMISC 패키지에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마 그 HMISC 그리고 콜론 콜론 하시고 describe 이렇게 이제 하시면 정상적입니다. 그래서 각 패키지마다 기술 통계 결과를 reporting하는 내용이 좀 다르니까 종합적으로 그때 필요한 부분들 보시면 좋습니다. psych 패키지는 이제 요 중앙값, 중심성이라든가 변동성이라든가 이런 이제 대칭성, 이런 것까지 좀 포괄적으로 좀 안내를 해주고요. 다만 이제 범주 데이터가 혹시 있을 경우에는 그런 게 좀 분석이 안 된다는 한계는 좀 있죠. Skim R 패키지 같은 경우도 분야별로 이렇게 좀 나눠주고 요러요러한 히스토그램도 제공한다. Describe는 개별 변수별로 좀 자세하게 보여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도 뭐 이러한 또 기술 통계 패키지들이 최근에 또 등장해서 많이 좀 활용되고 있습니다. 개별 변수별로 여러 가지들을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일목요연하게 비교할 수 있는 패키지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은 요번 이제 세부 시간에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 기본적인 사항을 탐색하는 대목이기 때문에 dataset을 전반적으로 크게 크게 이렇게 두루두루 이렇게 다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산점도에 대해서도 한번 이제 살펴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산점도라는 거는 이제 XY 축에 해당 dataset에 있는 변수 중에 특정한 변수 하나, 특정한 변수 두 번째 거를 XY축에 놓고 X축에 있는 변수가 작아지거나 커질 때 Y축에 있는 변수가 커지건지 작아지는지를, 그러니까 요 관계 그림을 원본 dataset이 10개니까 두 개의 변수씩 짝을 져서 그림을 좀 그렸고 그걸 한눈에 이게 조망할 수 있도록 만든 걸 우리가 scatter plot matrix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산점도 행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를 보는 방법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 이제 요 그래프가 좀 이제 요 그래프를 좀 보고 싶다. 이렇게 이제 고민이 되시면은 위 아래라든가 좌우 쪽에 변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죠. 근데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유닛 쉐입라는 어떤 그 세포가 유니폼, 균일한 모양을 갖고 있는지 요걸 한번 이제 따져보는 그걸 X축에 있고요. Y축에는 유닛 사이즈입니다. 세포가 이제 좀 그 형태가 사이즈가 또 균일한지, 모양도 좀 균일해야 되지만 사이즈가 균일한지를 비교해보는 이런 변수이죠. 그래서 요 그림 하나를 좀 보고 싶을 때 해석을 하고 싶으시면은 좌우라든가 위아래쪽으로 붙어 있는 어떤 변수가 있습니다. 요 그래프를 보고 싶으시면은 이제 위아래를 보면 아래쪽에 mitosis라는 세포 분열, 뭐 유사 분열 이런 이제 변수가 있고요. 좌우를 보면은 유닛 쉐입라는 변수를 만나기 때문에 XY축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래프에서 의미하는 바는 두 변수 간의 이러한 이제 선형 관계, 어떤 변수가 증가할 때 다른 변수가 증가하는지 아니면 감소하는지, 그래서 우상향 이런 이제 선형 관계라든가 아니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렇게 아래쪽으로 흐르는 이런 관계, 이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한쪽 변수의 움직임에 따라 다른 쪽 변수의 움직임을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실무 입장에서 굉장히 그 좋은 시사점을 줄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9개 변수 간의 세포 특성이 좀 서로 관련된 것들도 있고요. 예, 뚜렷한 패턴이 좀 관찰이 이게 증가했다가 감소하는 패턴도 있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가는 패턴도 있고요. 그렇죠? 예, 나름대로 그런 좀 상태입니다. 특히 이 집단 변수에 따라서 세포 특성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C 같은 경우는 요게 좀 작고 요게 좀 높고요. 예, 그래서 약간 그 양성과 음성에 따라서 세포 특성에 차이가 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좀 개연성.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떤 변수 어떤 변수끼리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는 건 본 분석에서 하시면 되고, 초반에 데이터를 전반적으로 좀 이해하자 이거죠. 이해. 이런 차원에서 전체 산점도 매트릭스를 딱 그리면 어떤 변수들 간에 대체로 어떤 의미 있는 패턴들이 있다. 관계 패턴들이. 그런 걸 중심으로 우리가 접근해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가 전반적으로 그림으로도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상관관계라는 게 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두 개의 변수 간의 그 관련성을 그래프로도 확인하고, 실제 수치적으로도 그 관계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표준화해서 보여주는 게 상관성이죠. 그래서 이 small r로 보통 correlation의 약자이기 때문에 이 R로 표현하고요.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사이로 변화가 됩니다. 흔히 이제 그 데이터 분석 자격 시험에서 이 상관성을 0에서부터 1 사이다 이렇게 이제 보기 항목으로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상관성에서 중요한 건 이 관계의 강도, 상관성이 얼마나 있냐, 그 0에서 1 사이 요게 중요하지만 또 마이너스에서 1 사이, 반대 방향으로의 또 관련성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면 아무래도 뜨거운 음식은 적게 판매가 되고, 차가운 음식이 아무래도 많이 판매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상황에 따라 반대 방향일 수도 있고, 같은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나름대로 요 대각선은 이외에 그 위아래쪽에, 예를 들어 뭐 이 클래스 변수, 집단하고 이 세포 특성이 좀 관련성이 많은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있네요. 이 mitosis는 상대적으로 좀 수치가 낮아서 판정하는데 크게 많이 쓰이지 않은 걸로 이렇게 생각이 좀 되고 있고, 또 세포 간에도 좀 숫자가 서로 관련성이 큰 세포, 암을 예측하는데 아까 그 사이즈하고 모양 같은 거 굉장히 밀접한 관련성을 상대적으로 갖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NA가 나오는 거는 수치 연산에서 이 correlation 함수 안에 이제 my data의 특정 변수에 그 결측 데이터가 있으면 연산 결과도 NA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건 요 옵션이 있으니까 correlation 함수에 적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그 상관관계하고요, 산점도 매트릭스 plot을 좀 결합한 아주 그 훌륭한 패키지들이 몇 가지가 좀 있어서 저희가 같이 좀 다뤄봤었는데, psych 패키지에 pairs panel이라는 두 개씩 짝을 져서 하나의 패널 안에 여러 개를 다 이렇게 구성해 놨다, 이런 뜻입니다. 요 그래프는 여러 가지 면에서 시사점이 있어요. 일단 대각행렬을 보시게 되면 개별 변수의 분포 특성이 어떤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별 변수마다 좀 정규 분포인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 행렬에서는 상관관계 숫자가 나오죠. 그래서 한눈에 어떤 변수가, 그러니까 요 숫자가 누구 건지를 또 보시려면 역시 좌우 위아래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래쪽을 가면은 요 변수가 있고, 이쪽을 가면은 유닛 사이즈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아, 둘 간의 상관성이 0.7이구나. 그래서 어떤 그 암세포인지 아닌지를 예측할 때 두 어떤 세포 특성이 서로 비슷한 분포를 관련성이 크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 그 관계 패턴을 요 아래쪽에 요 그림으로 볼 수가 있죠. 요런 이제 우상향 리니어 패턴이 있기 때문에 선형 패턴, 그래서 관련성이 좀 있는 걸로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앞서 소개해드렸던 상관관계 테이블이나 산점도 매트릭스를 좀 결합한 상태로 볼 수 있는 시사점이 있는 좀 패키지라고 볼 수 있죠. 자, 유사한 타입으로 이 Performance Analytics라는 패키지에 chart correlation 함수가 있어요. 이것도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패키지하고 비슷하죠. 대각행렬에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있어서 개별 변수와의 어떤 분포 특성도 좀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또 기본적으로 두 개 변수 간의 관련성을 그림으로 아래쪽에선, 그리고 오른쪽 위에서는 숫자로, 또 관계가 크면 큼지막하게 또 빨간색의 별표까지 붙여가지고 이 관련성이 분명히 있다, 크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많이 좀 각광을 받는 패키지인데요. Correlation plot이라는 패키지가 좀 있죠. 요거를 좀 이제 쓰시면은 그래픽적으로 좀 미려한, 좀 이쁘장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동그라미 모양으로 관계의 어떤 색상, 이런 게 좀 진하냐 덜 진하냐, 원도 약간 커졌다가 약간 줄어들었다가, 이런 성격들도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숫자로도 상관관계성을 좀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게 반달 모양으로도, 예, 파이 차트 모양으로도 이렇게 그릴 수 있는, 예, 내용들을 좀 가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위스콘신 유방암 dataset을 우리가 이제 어떤 배경으로 얘가 이제 나왔고 어디 가서 입수할 수 있고, 예, 입수한 이상 기본적인 탐색을 한번 한다는 차원에서 내부 구조라든가 변수명이라든가, 예, 간단한 특성에 대해서 요모조모, 예, 살펴봤습니다.